비치된 소화기는 안전핀을 뽑은 후 노즐은 화재.
보라색이야? 오.
이분은?
예, 자석, 다 자석. 자석. 자석 편하게 보자. 그래. 이걸 들고 있어서 이거를 받았다. 와우.
어머, 정상현이다. 어머. 너무 좋아요. 오, 육, 칠, 팔, 정상현 데뷔하자. 예! 예. 감사합니다.
옆에 분이 야 그래도 감사해요. 그니까 감사합니다.
절대로 주변 사람을 밀거나 압박을 하시면, 그리고 지금 지정 좌석에 안 되는 분들이 몇 분 보이는데 그 건전지 다음 장이요. 그리고 오늘 생방송이 종료되면은 어 자, 스타프로님들 네, 저한테 아무 지금.
끝이 없는 어둠 속 칠흑 같은 galaxy
쏘
붉게
보이스 맥스.
튼튼한 멘탈을 가지려면 어떻게 또 해야 될까? 타주로는 이제 잘 짰어. 잘 짰어. 밸런스가 굉장히 좋아. 추억을 만들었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 수 있을 것만 같습니다.
K-팝 질주가 만들어내는 카타르시스. 알파 드라이브, 알파 드라이브.
드립니다. The new era of Alpha Drive One is coming. Thank you. 너무 좋은 이름인 것 같은데요. 뜻을 보니까 왜 이런 그룹명을 지었는지 정말 이해가 가고요. 오늘 이제 final에 진출한 열
맥웨이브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는
사라보이즈를 만나다. 영광입니다. 혹시 어떤 약간
다른 눈이 그 속에서
오늘 이 생방송 도중에도 투표하셨나요?
네, 했습니다.
어? 누구에게 하셨나요?
비밀 투표 아닌가요?
오늘 보고 있을게요.
네, 감사합니다. 어, 우리 동료들이 전한 진심. 누가 될까요? 최종 탑 여덟 명은 지난 일주일간 진행한 일 차 투표와 정상현입니다. 멤버가 되신 걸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항상 정말 감사드리고
계속해서 나아가겠습니다. 다 데뷔하면 너무 좋겠지만 거기서도 한 명을 꼭 짚어서 얘기한다면 리브 형이랑
하나마 울지 마.
축하합니다. 다음 최종 top 에잇 육 위를 발표하겠습니다.
리오야 이제 나올 때 됐어. 이리야.
알고 보면 누구보다 유쾌한 성격으로 참가자들 사이에서 가장 친해지고 싶은 참가자 중 한 명이었던 이 위의 참가자. 어, 모두가 인정하는 보컬 실 김건우입니다.
항상 감사하고 제가 보답할게요. 너무 감사합니다.
운명의 결과는 바로
아니 왜 얘는 왜 이래? 하지 마.
잠시 후에 영광의 일 위 원요 알파 드라이브원 알디원으로 데뷔할 참가자 이상원 축하드립니다.
너무너무 사랑합니다, 여러분.
자랑스러운 알파드라이브원의 일 등, 영원한 일 등 이상원이 되어보겠습니다. 최선을 다할게요. 감사합니다.
특히 시그널송 킬링 파트로 처음부터 시선을 사로잡았던 조원신 참가자, 매 미션마다 맑은 음색으로 보는 이의 마음을 따뜻하게 채워주었죠. 데뷔권에서도 단 한 번도 흔들림 없이 선선미 스타 크리에이터들의 마음을 오랜 시간 깊이 깊었던 이상원 참가자, 데뷔를 향한 여정을 삼 년 만에 누구보다 단단한 의지로 돌아왔죠. 무대를 포기했던 시간을 지나 했는지를 알파 드라이브원이라는 이름으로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데뷔 축하드립니다. 힘이 오른 참가자는 최리호입니다.
이 사 개월 동안 저는 진짜 많이 행복했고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상현이랑 어떤 모습 분들도 많이 많이 저보다 더 많이 그럼 앞으로도 계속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믿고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
최종 top eight 팔 위 자리에 앉을 참가자는 바로 김준서! 알파 드라이브원 멤버 여러분들 앞으로 나와서 일렬로 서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인사!
감사합니다.
와, 저기 훨씬 많아요. 진짜 어떡해. 슬프다. 있긴 있는데 제가 갈 때 쓸 거밖에 없어요. 조금밖에 안 남아서. 제가 일 퍼센트만 충전하면 돼요. 일 퍼센트만. 아, 어, 어떡해요, 전희정. 미남끼리 만났어. 리브랑 상현이랑 안고 있어요. 전희정 한 번만 더 봐. 아. 전희정!
프레미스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마지막 레이스는 이제 시작입니다.
전희정 어딨어요? 아, 이랬는데. 아, 전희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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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떡해. 계속 이거. 전희정! 강호재! 전희정! 강호재!